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하는 뷰티크리에이터 혜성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구독자분들이 아닌 바로 저의 지인분들께서 궁금해하시고 궁금해하시던 그런 영상입니다. 바로 저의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요, 다이어트를 굉장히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반 이상은 다이어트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는 늘 먹고 찌고 빠지고 빼는 그런 이상한 현상을 늘 겪는 스타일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썰들을 여러분들께 들려주고 또 저의 다이어트 비법, 또 다이어트 운동법, 식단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조금 영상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영상은요, 바로 저의 몸무게 변화 썰입니다. 와! 그럼 몸무게 썰부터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몸무게 썰을 잘 풀려면 굉장히 옛날로 넘어갑니다. 바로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laughs> 네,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전 태어났을 때부터 굉장히 마른 몸매였어요. 왜 내가 살이 쪘을까 할 정도로 진짜 말랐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 때, 3학년 그쯤까지는 정말 10몇 킬로밖에 안 되는 삐쩍 마른 애였어요. 그런데 세상에 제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알게 되었지 뭐예요. 인라인 스케이트를 알게 되고 저는 동네 대장이 되었어요. 어떤 대장? 인라인 스케이트 대장. 네, 제가 인라인 스케이트 대장이 되고 나서 제가 동네 친구들과 함께 막 인라인을 한 몇 시간씩 타고 다녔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세상에 원래 한 그릇 반 그릇 먹었던 친구가 이게 막 달리고 오니까 너무 배고프니까 막 두 그릇씩 먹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제가 또 밥에 물 말아 먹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이렇게 물을 말아 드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되게 후루룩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두 그릇 이상을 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살이 안 찌는 체질인 줄 알았는데 드륵드륵 하고 찐 거죠. 그래서 3학년 때부터 저는 통통하면서도 퉁퉁한 몸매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쭉 살아가다가 5학년 때쯤 키가 확 크면서 좀 몸무게가 좀 줄었나 싶었더니 금방 몸무게도 따라가더라고요. 네, 그렇게 저는 중학교 때 한 160cm 160cm에 53에서 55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의 무게를 이제 유지를 하고 다니다가 제가 고등학교를 세상에 예술고등학교를 가게 되었어요. 예술고등학교에 가니까 제가 이제 전공이 성악이란 말이에요. 이제 전공이 성악이다 보면 이제 성악 전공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밥심! 성악에는 밥심! 우리는 밥으로 노래를 해! 막 이런 느낌의 <laughs> 그 마인드로 이제 저희는 하루를 버텨요. 예를 들면 이렇게 간식을 먹어도 우리 성악가니까 먹어도 돼 이런 식으로 <laughs> 안도를 한달까? 네, 그런 느낌인데 제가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성악을 시작하면서 진짜 근데 신기하게도 노래를 하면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가지고 매점을 미친 듯이 갔어요. 그래서 저의 가장 퉁퉁했을 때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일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저의 밥 스케줄을 이야기하자면 일어나요. 아침밥은 안 먹어. 아침밥 안 먹고 한 1교시 끝나면 배가 고프지. 그러면 이제 매점을 갑니다. 매점 가서 저는 핫소스 팡 같은 걸 되게 좋아했어요. 핫소스 팡을 하나 사 먹고 고구마형 과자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고구마형 과자를 먹고 그 다음에 또 시간을 보내다가 점심시간 무조건 1바로 갔습니다. 네, 1바로 미친 듯이 달려서 밥을 첫 번째로 먹었어요. 밥을 첫 번째로 먹었는데 심지어 제가 또 밥 속도도 엄청 빨라요. 그래가지고 1바로 가서 1바로 나오는 아름다운 현상이 시전을 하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바로 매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어머, 네, 매점을 향해 달려가면 뭘 하겠어요? 과자와 아이스크림을 먹겠죠? 과자랑 아이스크림을 마음껏 먹고 그 다음에 한 또 3시, 2시에서 3시 때쯤 또 배가 고파요. 그러면 또 매점을 갑니다. 그때는 또 안 먹었던 것들을 또 먹는다고 또 코코팜 같은 음료수 같은 걸 되게 많이 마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마시고 난 다음에 또 몇 시간이 지나면 저는 이제 저녁 급식을 먹었는데 저녁 급식이 또 엄청 맛있는 게 나온단 말이죠. 저녁 급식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파게티 같은 게 나와도 평소에 점심 때 요만큼 줬으면 요만큼을 줬었어요. 그래서 이만큼을 늘 먹었죠. 뭐든 제육이든 스파게티든 돈가스든 늘 밥그릇 국그릇에 먹었어요. 그렇게 먹고 바로 내려갑니다. 저희 학교에는 이제 산이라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음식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음식점들을 이렇게 한번 스캔을 딱 해줍니다. 어떤 날에는 토스트를 먹고요. 어떤 날에는 파리바게뜨 가서 빵을 이미 저녁 먹은 상태에서 3개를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학교를 다시 올라와서 이제 저희는 야간 자습이 아니라 야간 실기라는 게 있었는데 야간 실기를 합니다. 야간 실기를 하고 이제 제가 또 고등학교 때 자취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고등학교 때 자취를 하면서 이제 자취 친구들이랑 같이 또 배가 고프잖아요. 한 10시, 11시쯤 되면 치킨을 사 먹으러 갑니다. 치킨을 먹고 또 뚜레쥬르 빙수를 먹었어요. 엄청나죠? <laughs> 이렇게 먹다 보니까 제가 세상에 68에서 69까지 쪘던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최대치는 68이었는데 아마 제 생각엔 69까지 찌지 않았을까, 70까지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네, 어떤 다이어트냐면요. 지금까지는 늘 많은 여성분들이라면 다이어트는 늘 작심삼일, 일주일 정도, 하루, 매일매일 다이어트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이번엔 돈을 들여야겠다 해서 한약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한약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해서요. 제가 한 달에 8kg, 두 달에 총 12kg, 그 다음 달에 총 14kg를 뺐는데요. 그래서 53kg가 됩니다. 53kg가 되고 나서 저는 고등학교의 리즈 시절을 찍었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졸업사진은 되게 좀 잘 나온 편이었어요. 뜻밖의 자랑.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살을 한 1년간 유지를 해가면서 14kg를 감량함을 이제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제가 재수를 하게 됩니다. 재수를 하고 이제 더 이상 나는 살에 지금 관심을 할 때가 아니다. 나의 목표는 대학부터 가서 예뻐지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성화기분 팝심 하면서 또 먹기 시작해요. 네, 저희 레슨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들은 굶기면 안 돼 하면서 주변에 만두 가게가 되게 많았는데 네, 맨날 레슨실에서 만두를 한 3팩씩 저는 먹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이 쪘습니다. 네, 그래서 53kg였던 제가 58, 9까지 찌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다행히도 대학에 합격을 하게 되죠. 와, 대학을 합격을 하면서 이제 살을 빼겠다 하면서 그때 한 입학을 했을 때쯤 63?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63 정도가 됐는데, 아, 이제 나 다이어트를 해야 돼. 이제 대학에도 왔고 이제 좀 예쁜 대학생이 되겠어 하고서 헬스로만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58kg 정도를 운동으로만 감량을 합니다. 대단하죠? 네, 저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6개월 동안 거의 안 빠지고 헬스장을 갔어요. 그것도 대단해. 그리고 나서 1년을 결제했는데 두 번 네, 그렇게 해서 58kg를 단단하게 살을 뺐는데도 불구하고 또 살이 찝니다.
안 돼!
대학교 2학년이 돼서 술의 맛을 알게 됩니다. 술의 맛, 소맥의 맛을 알게 되죠. 근데 소맥의 맛만 알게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거와 함께 먹는 안주의 맛도 알게 됩니다.
안 돼!
그래서 안주와 소맥을 매일매일 일주일에 한두 번 빼고 매일매일 먹었습니다. 몇 킬로까지 쪘게요? <laughs> 한 학기 동안 방탕한 술 생활을 하면서 72까지 찌게 됩니다. 대단하죠? 가더라고요. 여러분 진짜 술이 정말 살 잘 쪄요. 그래서 72까지 찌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49에서 50입니다. 49kg는 아주 가끔 나오고 한 22에서 23 정도 빼긴 뺐는데 사실 22kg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49에서 지금 현재 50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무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의 스펙터클한 그런 몸무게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제가 어떻게 22kg, 23kg를 뺐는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굉장히 궁금하실 이야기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다음 편은 어떤 편을 준비할 거냐면요. 이 살을 어떻게 뺐느냐 보다 여러분들을 자극할 만한 자극썰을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자극썰이냐면요. 살이 찌고 난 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조롱, 부모님의 협박, 제가 살을 빼게 된 계기 등등등을 여러분들께 한 번에 썰로 정리를 따라락 할 예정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